바이오 분야는 기승전 항체다. 왜냐? 진단과 치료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개가 하나의 기술, 항체라고 하는 기술로 둘 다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생물학 분야는 뭐로 연결된다고요? 약학과 의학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 약학과 의학으로 연결되는 과정 중에서 이학, 공학, 경영에 각각이 이제 파트들이 있고 한데, 이때 바이오 분야는 기승전 항체다. 기승전 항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 약학과 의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어떤 질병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이겠죠? 확인, 진단, 치료. 이건 치료죠. 그래서 진단과 치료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개가 하나의 기술, 항체라고 하는 기술로 둘 다 해결이 됩니다. <laughs> 이러한 신기하고 단순하고 재미있는 분야에 우리는 열심히 노력을 쏟고 있죠. 진단 목적, 보통 뭐 ELISA도 있고 뭐 면역 형광, 면역 크로마토그래피, imaging 등등이 있는데, 어쨌든 진단 목적에서 다른 툴들도 있지만 항체가 활용이 되고 있고, 우리 코로나만 하더라도 그 신속 진단 키트 금방 나오죠. 이런 거, 임신 진단 키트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됩니다. 항체 기반 검사에. 치료 목적에서 있어서도 의약품의 1세대, 2세대, 3세대를 나눠보자면 1세대 의약품은 뭐예요? 즙탕. 어우 써. 이게 1세대 의약품. 2세대 의약품은 이거 먹는 거. 이게 2세대 의약품. 3세대 의약품 여기 팔뚝에다 이렇게 맞죠? 이렇게 항체 의약품. 이런 식의 것이 이제 의약품의 3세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치료 목적에서 있어서도 3세대 의약품이 바이오 의약품. 이미 2세대 의약품과 골든 크로스가 났죠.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치료 목적에 있어서도 단일 클론 항체, 그 항체에다가 어떤 ADC를 붙인다든지, 요즘에는 radioactive conjugate, RC라고 불리는 radioactive conjugate이 살짝 뜨고 있죠. 뜨고 있고, 또 immune checkpoint 억제제 등등이 이러한 항체에 기반하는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항체가, 치료제로서의 항체가 그러면 치료만 하고 끝나느냐? 아니에요. 허셉틴, trastuzumab이라고 불리는 허셉틴 같은 경우는 치료제예요. 치료제인데 HER2 양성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서도 활용이 되고, 이러한 치료제가 진단 목적으로도 활용이 되는 케이스는 너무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다. 이런 점들을 강조드리는 건 항체 하나로 진단과 치료가 둘 다 끝날 수 있다. 둘 다 가볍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항체 치료제, 항체로 진단하고 확인하고 항체로 치료하고 요것만 끝나느냐? 아니에요. 세포 치료제에다가 T셀 같은 데에다가 항체를 달아. 항체를 달았어요. 이렇게 T셀에 이렇게 항체를 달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항체의 끝에 부분이 tumor cell이라든지 고형암, 혈액 내에 있는 혈액암 등등에 결합을 시켜가지고 원하는 타겟을 정밀하게 없앨 수 있는 그러한 T셀에다가도 접목이 가능합니다. T셀뿐만 아니라 NK셀에서도 적용하는 케이스들이 점점 늘고 있죠. 그래서 T셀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이미 있어요. 우리 몸에 이미 있는데 PD1, PD-L1 등등으로도 연결이 되지만 어쨌든 T셀이 잘 못 잡는 그런 적들, 얘가 적인데 얘를 잘 인식이 잘 안 돼요. 그랬을 때 얘를 잘 인식을 할 수 있게 이런 손을 달아주는 그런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T셀이 이렇게 있을 때 얘한테 여기 앞에다가 이걸 달아주는 거예요. 손을 달아주면 여기 고형암이 있든 뭐 혈액암이든 등등이 있을 때 얘가 얘를 잘 없앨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CAR-T로 바꿔준 다음에 얘를 증식을 시켜서 우리 몸에다 넣어주는 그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요즘 이쪽 동네에서 가장 핫하기보다는 가장 어려운 난관은 <laughs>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암 환자가 있어요. 암 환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CAR-T를 받기로 했어. 자, 그러면 이 환자한테서 피를 뽑겠죠. 여기서 T셀을 sorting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T셀이 sorting이 될 때 약간의 circulating, 몸에 돌고 있는 암세포가 여기 들어갔어, 만약에. 그러면은 얘도 T셀 증식할 때 같이 증식을 해요. 그리고 그걸 몸 안에 같이 넣어줘가지고 오히려 혈액 내에 암세포가 더 많이 돌아다니는 것이 올해 초에서부터 이제 미국 FDA에서 나오면서 그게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점이 지금 이쪽에서 가장 큰 handling point가 되고 있습니다. CAR-T에다가도 항체를 달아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저는 재밌게 1부 반까지 본 드라마가 있는데 그것이 눈물의 여왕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눈물의 여왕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보면 이게 여기 배우분이 김지원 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닐 수도 있어요. 이분이 머리에 암세포가 생겼어요. 머리에 암세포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벌어지는 그런 에피소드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드라마인데 이분이 CAR-T 치료를 받으시죠. 극중에서 CAR-T 치료를 받으시는 걸로 이 기술이 좀 더 대중화, 보급화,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사실 CAR-T로 뇌에 있는 암을 잡아내는 게 기술적으로 약간 어려움이 있죠. 왜냐하면 여기에 이게 좌뇌 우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BBB가 있죠. 간략하게 그냥 그릴게요. BBB가 있는데 CAR-T가 이쪽으로 통과를 못할 가능성이 높죠. 예, CAR-T가 여기를 통과를 못할 가능성이 높아서 사실상 기술적인 어려움은 좀 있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이러한 CAR-T를 잘 알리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